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노력은 계속되고 있는데 칭찬도 반응도 없고 혼자만 애쓰는 느낌이 들 때요. 그럴 땐 괜히 더 지치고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건 아닐까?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간이 의미 없는 시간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성장은 조용히 일어납니다. 박수 없이 쌓이고 관심 없이 깊어지고 눈에 띄지 않게 단단해집니다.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노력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미래의 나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간은 대부분 혼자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계속하고 있다면 그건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인정받아서 가는 사람보다 스스로를 믿고 가는 사람이 결국 더 멀리 갑니다. 오늘도 조용히 버티고 있는 당신에게 이 말만은 꼭 전하고 싶어요. 아무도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당신을 배신하지 않습니다.